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의 여정에서 마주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하고도 민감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 귀한 메시지가 더 많은 영혼에게 닿아 굳건한 믿음의 반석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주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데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우리는 인터넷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런 종류의 긴급한 메시지를 종종 접하곤 합니다. 구월 이십삼일 휴거가 일어날 것입니다. 구월 이십일부터는 삼 일간의 흑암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러한 예언들은 마치 들불처럼 빠르게 퍼져나가며 많은 성도들의 마음에 기대감과 동시에 깊은 불안감을 심어놓습니다. 태양이 빛을 잃고 온 세상이 칠흑 같은 어둠에 잠기며 악한 영들이 거리를 활보하는 삼 일간의 공포, 그리고 그 직전에 신실한 자들을 하늘로 들어 올리시는 하나님의 구원, 바로 휴거. 이러한 이야기들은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마지막 때가 임박했다는 생각에 마음을 조급하게 만듭니다. 수많은 예언가와 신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경고를 받았다며 세상이 깊은 어둠에 휩싸이고 악령들이 풀려나는 사건이 곧 일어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달력을 해석하며 특정한 날짜를 지목합니다. 사월의 유월절이 아닌 하나님의 진짜 달력에 따른 진정한 유월절이 구월에 있으며 나팔절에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주장도 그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메시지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어떤 이들은 다가올 환난을 피하고 구원받기 위해 더욱 간절히 기도하고 또 어떤 이들은 혼란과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만약 내 자녀나 가족이 들림받지 못하면 어떡하지? 삼 일간의 어둠이 닥쳤을 때 남겨진 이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 와 같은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하지만 약속된 날이 아무 일 없이 지나갔을 때 우리의 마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수많은 예언들이 빗나가면서 어떤 성도들은 깊은 실망감과 좌절을 느끼고 심지어 믿음 자체가 흔들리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아마 우리 중 일부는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 사회를 큰 혼란에 빠뜨렸던 특정 종말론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특정 날짜에 휴거가 일어날 것이라는 메시지에 수많은 사람들이 학업과 직장을 포기하고 재산을 정리하며 그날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그날이 지나간 후 남은 것은 깊은 상처와 사회적 불신, 그리고 믿음에 대한 회의감이었습니다. 이러한 과거의 경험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시한부 종말론이 개인의 신앙과 사회 전체에 얼마나 큰 해를 끼칠 수 있는지를 말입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우리는 한 목회자의 진솔하고 겸손한 고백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한때 특정 날짜의 휴거 예언을 강력하게 지지하고 전파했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 예언이 이루어지지 않자 그는 변명하거나 다른 이론을 내세우는 대신 모든 이들 앞에 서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는 오늘 깊은 겸손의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저는 제가 전파했던 구월 이십삼일의 휴거 날짜에 대한 모든 주장을 철회하고 그로 인해 상처받고 혼란스러웠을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 날짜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직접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단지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셨다고 주장하는 한 사람의 말을 굳게 믿었을 뿐입니다. 저는 학개서 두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들어 그 날짜가 성경적 근거가 있는 것처럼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 성경 구절이 휴거에 관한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해진 날짜가 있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그 말씀을 제 주장에 억지로 끼워 맞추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것은 명백히 저의 잘못된 해석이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제가 기쁘게 생각하는 단 한 가지는 회개를 선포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를 통해 많은 분들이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는 것을 압니다. 회개하신 분들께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부디 그 믿음 안에서 계속 성장해 나가십시오. 저는 오늘부로 특정한 날짜를 예언하는 모든 행위로부터 제 자신을 완전히 분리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을 매일 기다리며 살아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가장 큰 목소리로 가르치는 바라고 믿습니다. 저는 저의 모든 오류에 대해 회개하며 이제 며칠간 자기 성찰과 자숙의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그분이 오심을 굳게 믿습니다. 다만 특정 날짜를 주장하고 전파했던 저의 잘못에 대해 사죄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날 주님이 오시지 않는다면 그 예언을 믿었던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큰 혼란과 상처를 입게 될지 저는 압니다. 그렇기에 저는 오늘 미리 저의 잘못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목회자의 용기 있는 고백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겸손의 영으로 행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예언이 빗나갔을 때 변명을 늘어놓는 것은 더 큰 혼란과 상처를 낳을 뿐입니다. 특히 믿음이 연약한 초신자들에게는 거짓된 예언과 그 실패가 믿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무너뜨리는 치명적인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믿고 의지해야 할까요? 해답은 바로 우리 손에, 그리고 우리 스마트폰 앱 속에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성경을 직접 펴십시오. 다른 사람의 해석이나 자극적인 예언에 의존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읽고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성령님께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도록, 지혜를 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성경은 마지막 때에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사람들을 미혹할 것이라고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메시지를 곧이곧대로 믿어서는 안 되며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모든 것을 시험해 보아야 합니다. 어떤 메시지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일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혼란이나 두려움이 아닌 진리 안에서의 참된 평안을 주십니다. 어떤 이들은 세상의 종말에 대한 경고를 들으면 다가올 재앙을 대비해 비상식량을 쌓고 안전한 피난처와 대피 경로를 계획하기 시작합니다. 화산 폭발, 대지진, 홍수와 같은 자연재해의 징조들을 보며 세상의 종말이 가까웠다고 확신합니다. 물론 만약을 대비하는 지혜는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깨어있으라는 준비는 생존 가방을 꾸리는 것 이전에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혼란스러운 마지막 때가 펼쳐질수록 더욱 그리스도 안에 깊이 뿌리내리고 지혜롭게 깨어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준비는 통조림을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세상의 재앙으로부터 육신을 보호하는 비상계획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영혼을 굳건히 지키는 반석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오심은 날짜를 맞추는 퀴즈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매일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거룩한 명령입니다. 우리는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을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거룩하고 신실하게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특정한 날짜에 대한 공포나 헛된 기대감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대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믿음을 굳게 세우십시오. 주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당신의 자녀들에게 분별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혼란스러운 소리들 속에서 당신의 참된 음성을 듣게 하시고 거짓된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두려움 대신 평안으로, 조급함 대신 인내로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을 주님 안에서 성실히 살아가게 하소서. 언제 오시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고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준비된 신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